MP회계를 새로 설치하면 입력 데이터가 초기화됩니다. 이때 로그인 화면에 사용회사명이 안 나오며 데이터가 초기화되었음을 알려줍니다. F7 데이터 복구 키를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백업 파일 선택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백업 파일의 저장 위치를 찾습니다. USB 드라이브에 백업 파일이 있으므로 H 드라이브를 열겠습니다. 백업 파일이 표시됩니다. 만일 일부 파일이 안 보이면 이름에 별표점 별표를 넣고 엔터키를 누르면 모든 파일이 보일 것입니다. 이제 최신 백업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 데이터 교체 경고 메시지가 표시되고 확인으로 응답하면 선택한 파일에서 모든 데이터가 복구됩니다. 다시 로그인하시고 사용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